네, 말을 탄 장군들이 전투를 지휘하고 적진을 향해 포를 쏘는 모습. 이제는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볼수 있는 장면인데요. 체코에서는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1800년대의 전투가 펼쳐져 뜨거운 관심을 모읍니다. 이 무섭기자입니다. 총구가 불을 뿜고 총성이 울리며 전투가 시작됩니다. 다른 군인들은 적진을 향해 달려가 부딪히고 장군은 말을 타고 지휘를 합니다. 1800년대 초 유럽에서 일어났던 전투의 한 장면으로 체코 벌판에서 펼쳐진 전투 재연 행사입니다. 고풍스러운 복장의 군인들과 골동품 같은 무기들 중세 유럽의 실제 상황을 보는 듯 생생하게 전개되는데 참전 군인들은 모두 역사 많이 합니다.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 책과 영화를 통해 접했던 전투를 온몸으로 체험하고 있는 것. 전 세계 15개국에서 1 0 0 0명 이상의 사람들이 참여했습니다. 역사 마니아들이 재현에 나선 건 아우스터리츠 전투. 1805년, 나폴레옹이 오스트리아와 러시아의 동맹군에게 대승을 거둔 전투로 유럽 전체의 운명을 갈랐던 순간으로 꼽힙니다. 생생한 재현을 위해 세계 곳곳에서 참여했고, 수십 마리의 말과 수백 개에 이르는 모형 무기가 동원됐습니다. 전투는 1년에 단한 번뿐, 하지만 준비 과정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각자의 배역과 복장을 정하고 동선 등을 결정하기까지, 천번 이상의 회의를 합니다. 2022년에 재현된 18세기 전투의 한 순간. 역사 마니아들이 역사를 기념하는 색다른 방식입니다. 월드뉴스 이무섭입니다